안녕하세요, 심바랄라예요. 선봉대 요술사 해볼게요. 첫 초밥집은 물방울 획득했고요. 조금 늦게 촬영해가지고 <laughs> 보너스판은 칼 획득했어요. 자, 그리고 보너스판은 챔피언 획득했고요. 자, 다음 보너스판은 지팡이 획득했어요. 첫 싸움은 닌자 시너지예요. <laughs> 캐릭터가 안 나와서 일단 나오는 거 다 가져갔거든요. 자, 이길 수 있을지? 저희가 이길 것 같네요. <laughs> 오케이, 승리했고요. 자, 챔피언이 안 나와요. 그대로 닌자 시너지 가볼게요. 자, 공격! 저기는 명사수 하려고 지금 귀감하고 지금 명사수 시너지를 만들고 있는 것 같고요. 하지만 저희가 승리! 왜 이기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자, 4레벨 그리고 50 나미 2성 만들었고요. 나미 투입해 줄게요. <clears throat> 자, 여기는 지금 광신도거든요. 자, 저희가 이길 수 있을지. 광신도는 세네요. 지금 그래도 다행히 한 명은 죽였고요. 자, 초밥집은 지팡이 획득했고요. 드디어 시너지 맞췄어요. 나무정령 선봉대. <laughs> 자, 한번 가볼게요. 자, 시너지 맞췄다. 우리 이제 세다. 자, 공격! 자, 저희 나무정령 애들이 조금씩 커지고 있죠. 자, 공격! 오, 이거 좀 위험한데요. 자, 오케이. 승리했고요. 그리고 투패 넣어주면서 요술사 시너지 그리고 선봉대 시너지로 바꿔줬어요. 자, 한번 가보자 얘들아. 자, 지금 나미가 물방울 두 개를 팍팍 던져주고 있고요. 빵빵. 자, 초반에 나미가 되게 좋아요. 물방울을 두 개씩 빵빵 날려줘서 승리했고요. 보너스 판은 치마 두 개하고 장갑 하나 획득했어요. 자, 다시 싸움 일어났고요. 여기 이제 달빛 조합인데, 지금 달빛 조합은 초반에 약하니까 초반에 아주 씨를 말려야 되거든요. 못 세지게. 자, 공격! 오케이. 승리했고요.
자, 여기는 지금 여기도 조합이 약간 애매하네요. 자, 하지만 이 애매한 조합이 세더라고요. <laughs> 패배했고요. 자, 여기 명사수 아까 만났던 애들인데 다시 만난 것 같고요. 벌써 징크스가 나오면서 엄청 세졌죠. 안돼! 이렇게 패배했고요. 자, 초밥집은 물방울 획득했어요. 자, 트페 애니 2성 만들어줬고요. 6레벨 찍고 애니 넣어줄게요. 그리고 트페한테 푸른 파수꾼, 총검, 수은 장착해줄게요. 저희 베이가형 나오면 바로 바꿔주려고 지금 일단 넣어놨어요. 아이템 너무 많아가지고. 자, 지금 여기 조합은 지금 무슨 조합이지? 달빛, 그림자 조합 이렇게 되나봐요. 아, 영혼도 있고, 달빛, 영혼, 그림자. 진화? 아, 세네요. 제드. 자, 룰루 2성 만들었고요. 자, 여기는 지금 그림자 광신도 같거든요. 자, 얘들아 힘내자. 근데 엄청나게 큰 <laughs> 아, 제 이름이 뭐였죠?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아, 엄청나게 큰 저 아이가 떨어져가지고 저희가 깨꼬닥 했고요. 자, 쓰레쉬 2성 만들었고요. 보너스판은 챔피언, 돈, 벨트, 곡궁 획득했어요. 자, 다시 싸움 일어났고요. 여기 이제 결투가 시너지거든요. 자, 저희가 지금 계속 연패하고 있어서 한 번쯤 지금 이겨줘야 되는데 안돼! 깨꼬닥 했고요. 자, 나미 빼고 아트 일단 넣어줬어요. 자, 근데 나미가 물방울이 좋아서 아트가 도움이 될지. 그래도 일단 아트가 다 끌어왔거든요. 아, 끌어왔는데 딜이 안 나와가지고 패배했고요. 자, 7레벨 찍었고 헤카림 넣어주면서 4선봉대 시너지 가져가 볼게요. 자, 우리 이제 단단해 4선봉대라고. 자, 그리고 아트가 지금 바로 땡겨와가지고 애들 지금 당황했죠. 오케이, 요번 판은 이렇게 승리했고요. 자, 초밥집은 물방울 획득했어요. 그리고 드디어 우리 베이가 형이 나왔고요. 넣어주면서 나무정령 시너지 가져가고요. 베이가 형한테 푸른 파수꾼, 총검, 수은 장착시켜줬어요. 자, 베이가 형 믿어볼게. 1성이지만 자, 1성 베이가의 딜을 한번 볼게요. 240 나오네요. 아, 안돼! 바로 베이가 형이 사라지는 모습. 아, 너무 믿었나요? 아, 이거 큰일 났어요. 다행히 지금 베이가 이성 만들었고요. 자, 저희 조금씩 세져야 되는데 일단 아트한테 이온 충격기하고 주로 차원문 장착시켜 줄게요. 저희 이렇게 하다가 그냥 바로 끝날 것 같아가지고 일단 아이템을 빨리빨리 다 줬어요. 자, 베이가 형 이성인데 공격력 한번 볼까? 자, 베이가 형 공격! 공격! 아, 저희 아이들이 녹으면서 베이가 형도 이렇게 녹았어요. 아, 깨꼬다. 자, 보너스판은 챔피언 눈물 획득했고요. 아리 드디어 나왔네요. 아리 획득했고요. 그리고 그냥 8레벨 바로 찍어버렸어요. 끝날 것 같아서 <laughs> 아리 넣어주고 아리한테 푸른 파수꾼 장착시켜줬어요. 자, 우리 이제 아리 형도 있다고 너희들 조심해라. 공격! 안 돼. <laughs> 아, 저희 지금 너무 힘없게 계속 패배하고 있거든요. 자, 선택받은 자 광신도 아트록스를 획득했어요. 잠깐만. 아, 안 돼. 아, 아트록스가 지금, 아, 광신도 아트록스를 뽑았어요. 아, 선봉대인 줄 알고. 아, 어떡하죠? 아, 큰일 났다. 시간도 없고. 아, 일단 지금 아무거나 막 넣었거든요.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지금 큰일 났어요. 아, 안 돼. 자, 제 이름 생각났어요. 갈리오. 아, 갈리오가 떨어지면서 지금 점수가 3점 남았거든요. 어떡하지? 자, 그래도 이 와중에 릴리아가 나와줬고요. 아리 2성 만들어줬고, 자, 릴리아 투입, 헤카림, 주로 차원문, 이온 충격기 장착시켜줬고요. 지금 엄청 지금 바빠요. 한 번만 지면 끝나거든요. 자, 다행히 지금 릴리아가 재워주면서, 저희가 이렇게 승리했고요. 자, 초밥지에서 요술사의 모자 획득했어요. 아, 이 요술사의 모자를 누굴 주면 좋을까요? 아, 헤카림? 아, 쓰레쉬한테 요술사의 모자 장착시켜주면서 6 요술사 가져가 볼게요. 자, 이제 쓰레쉬가 저 랜턴을 두 번씩 던질 거거든요. 그럼 저희가 그 쉴드가 얼마나 많이 올라가나 한번 지켜볼게요. 자, 쓰레쉬 기절 풀렸고 랜턴 두 방. 오케이. 어디다 던졌지? 지금 잘 안 보였네요. 쓰레쉬가 <laughs> 랜턴 던지는 게. 오, 저희가 이기나봐요 지금. 자, 얘들아. 오케이. 오케이. 어허. 다행히 승리했고요. 자, 선택받은 자 선봉대 헤카림 넣어주면서 4선봉대 시너지 가져가 볼게요. 그리고 주로 차원문 이온 충격기 다시 헤카림 줬고요. 이러면 육류술사의 4선봉대 저희 지금 엄청 튼튼해지고 세졌거든요. 자, 한번 지켜볼게요.
그리고 지금 저희 쓰레쉬가 랜턴을 던져주면서 지금 쉴드가 엄청나거든요. 쉴드량이. 자, 그래서 지금 저희 아이들이 살아서 딜을 열심히 넣고 있어요. 자, 쓰레쉬 형 랜턴 한 번 더 던져줘. 자, 쓰레쉬 형 랜턴 한 번, 두 번. 오, <laughs> 쉴드 엄청나게 많이 차죠. 원래 피해서 거의 절반 이상 지금 쉴드가 차거든요. 와, 요술사의 모자 쓴 지금 쓰레쉬 정말 엄청나네요. 보너스판에서는 정의의 손길 챔피언 획득했고요. 자, 정의의 손길은 아리 장착시켜줬고요. 자, 바쁘게 움직여서 세주 획득했고요. 자, 오공 진짜 수고 많이 했어. 안녕. 자, 다시 싸움 일어났고요. 명사수랑 저희 지금 한판 하거든요, 지금. 하지만 저희 지금 아리가 핵폭탄 두 방 빵 날려주면서 이렇게 정리했고요. 자, 리분형 안녕. 오케이, 승리했고요. 자, 한 명 이렇게 보냈고요. 자, 여기 결투가 아까부터 계속 졌거든요. 자, 이번 판 이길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볼게요. 자, 일단 지금 우리 쓰레쉬 형 랜턴 두 방이 지금 쉴드 양이 엄청나거든요. 그래서 일단 쓰레쉬 형이 랜턴 두 방 던져주면 죽지 않고 살아있고요. 그리고 지금 베이가가 뒤에서 딜 잘해주고 있고 아리 형도 이 틈을 타서 딜을 아주 잘해주고 있죠. 빵! 핵폭탄 두 방 날라갔고요. 자, 쓰레쉬 형 죽지 않는 쓰레쉬 형. 오케이. 와, 이렇게 승리했고요. 아, 쓰레쉬 형 지금 랜턴이 진짜 장난 아니죠. 너무 멋있죠? 자, 여기는 지금 광신도 조합인 것 같아요. 자, 릴리아 형도 재워주고 지금 핵폭탄 두 방에 쓰레쉬 형 랜턴. 와, 지금 엄청 나거든요. 자, 또 릴리아 누나가 재워주고요. 릴리아는 누나라고 할게요. 목소리가 예뻐서. 자, 이렇게 승리했고요. 초밥집은 고연포 획득했고요. 와, 지금 3점으로 아직까지 살아있고요. <laughs> 자, 고연포는 아리 장착시켜줬어요. 자, 안정적으로 아리 딜하라고. 자, 한번 지켜볼게요. 이번 판 어떻게 됐지? 아, 지금 상대방 세 보이거든요? 하지만 저희 쓰레쉬 형이 이제 랜턴을 던져줄 거거든요? 랜턴 한 번 더! 오케이. 애들 지금 쉴드가 반이나 찼어요. 피에. 오케이. 이렇게 지금 베이가 형이 딜 해주고. 자, 쓰레쉬 형이 랜턴 한 번 더 던져주면 되거든요? 쓰레쉬 형 랜턴 던져줘! 아! 안 돼! 아, 던지기 전에 갑자기 <clears throat> 세트가 나와 놀랬고요. 다행히 이겼어요. 자, 다시 싸움 시작됐고요. 자, 지금 랜턴 또 두 방 던져주니까 애들 쉴드량이 반 차가지고 저희 아리가 아직 살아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베이가가 딜 해주고, 오케이. 자, 베이가 형이 또 딜 해주고, 아리 형이 핵폭탄 두 방 날려주고, 오케이. 오. 자, 엄청 정신없이 싸웠는데 저희가 지금 쓰레쉬 형의 랜턴으로 지금 살아있어요. 승리했고요. 자, 보너스판은 정의의 손길 챔피언 돈 획득했고요. 정의의 손길 이번에 헤카림한테 장착시켜 줄게요. 그리고 릴리아 2성 만들어줬고요.
자, 결투가 덤벼라. 우리 엄청 세다고. 자, 지켜볼게요. 자, 일단 지금 또 랜턴 두 방 날라오면서 쉴드 엄청나게 찼고요. 오, 랜턴 두 방. 그러면서 지금 아리가 안 죽었고요. 핵폭탄 두 발 빵! 빵! 날려주고 베이가 형이 마무리 해주겠죠. 빵! 오케이, 베이가 형의 멋진 마무리로 승리했고요. 지금 <laughs> 이렇게 게임 지금 끝난 것 같거든요. 3점으로 <laughs> 몇 연승을 한지 모르겠지만 1등 했고요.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